자전거 탈 때 헬멧 쓰세요? 짧은 거리를 이동하는데 헬멧을 써야 할까? 출퇴근 길을 짧게 탈 건데 굳이 헬멧 써야 하나? 예쁘지 않아서 헬멧을 못 쓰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안 넘어져 봐서 그렇습니다. 한번 사고를 당해본 사람은 헬멧 쓰는 것을 고민하지 않습니다. 도로교통법 제50조에 따르면 자전거 등의 운전자도 도로로 이용할 때는 인명보호장구를 착용하여야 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인명보호장구는 무엇일까? 무게는 2kg 이하이며 좌우, 상하로 충분한 시야를 보여주는 안전모를 말합니다. 법에도 적혀 있음에도 자전거를 타는 대부분 사람은 헬멧을 쓰지 않습니다. 응급실에 온 자전거 사고 환자 중 헬멧 착용 환자가 7%임을 보면 대부분 착용하지 않음을 알 수 있죠. 자전거 타는 환경과 인프라를 개선하지 않으면서 자전거 타는 사람들에 대한 의무만 가중한다는 착용 반대 의견도 있습니다. 일상에서 자전거 헬멧 착용은 아직 먼 나라 이야기일 뿐입니다. 자전거 사고 환자는 전체 교통사고 환자 중 17%에 달하며 헬멧 미착용은 70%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킥보드에 헬멧이 결합하여 공급되는 것처럼 공유 자전거에도 헬멧을 제공하면 될까요? 아니면 접어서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는 헬멧 공급이 많아지면 가방에 넣어서 다닐까요? 한 킥보드 업체처럼 헬멧을 착용하면 이용요금을 할인해주면 될까요? 독일처럼 헬멧 착용은 미모를 해치지 않는다는 캠페인 광고라도 해야 할까요? 자전거 탈 때 헬멧 착용을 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자세한 내용은 눈으로 보러 오세요.